안녕하세요, 훈토이티비의 훈이에요. 오늘 만나볼 포켓몬 카드는 XY BREAK 프리미엄 챔피언팩 다섯 번째 박스입니다. 제가 요거 EX카드 좀 더 뽑기 위해서 추가로 구입을 했습니다. 최신으로 나온 제품입니다. 오월달에 제조한 제품이죠. 가격은 이만 원이고 동대문 장난감 시장 가시면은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바로 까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위로 일단 윗부분을 다 잘랐습니다. 한 팩씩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팩, 남옥령, 쇠꿀벌이, 자포코일, 텅구리, 차원의 계곡, 총어, 코일, 프레프티르, 도치버그, 이상한 사탕, 탕구리, 도치마론, 히드런, 레지아이스, 레지아이스, 쉐이미 이엑스 떴습니다. 쉐이미 이엑스가 떴습니다. 쉐이미 이엑스가 또 떴습니다. 이 구하기 힘든 쉐이미 이엑스를 또 구했습니다. 두 장째 구했습니다. 쉐이미 이엑스 이거 요거 싱글 카드로 여러분들 거래하시면은 시중에 한 이만 원 정도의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아주 귀한 녀석입니다. 쉐이미 이엑스 대박입니다. 물짱이, 토게피, 자포코일, 텅구리, 격투에너지네요.
불켜미, 늪장이, 이벨타르, 이벨타르 나왔네요. 툰베어, 레쿠자 솔링크, 아주 멋집니다. 레쿠자. 페이검, 피카츄, 피카츄 아주 귀여운 피카츄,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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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츄, 피카츄 나왔고, 히드런, 레지 아이스, 플라드리, 서포트, 남옥령, 레오코, 화염레오, 껍질몬, 스카이필드, 골벳, 토게피, 이벨타르, 툰베어, 헤드노이저 나왔네요. 헤드노이저, 요가랑, 은벳, 데로트, 크로벳, 독침붕 이엑스, 독침붕 이엑스 떴습니다. 이엑스카드 두 번째, 독침붕 이엑스, 더블 스크랩, 바늘 미사일, 독침붕 이엑스입니다. 알통몬, 푸오꼬, 화염레오, 껍질몬, 에너지카드, 비킨, 레어코일, 제르네아스 나왔네요. 전설의 포켓몬 제르네아스, 썬더, 플레어단의 조무래기, 아리아도스, 안농, 데로트, 크로벳, 가벼운 돌, 호박귀, 개구마르, 루차불, 프리저, 레드카드, 마자용, 마자용, 토게틱, 제르네아스, 썬더, 그란돈 솔링크 나왔네요. 그란돈 솔링크, 팥쪽, 새꿀버리, 개굴닌자 나왔습니다. 개굴닌자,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캐릭터 개굴닌자, 개굴닌자 나왔습니다. 브사이저, 팬텀 이엑스, 공포의 혓바닥 또 나왔네요. 공포의 혓바닥 팬텀 이엑스 떴습니다. 공포의 혓바닥 이엑스. 여기는 혓바닥이 없네요. 치아만 보입니다. 멋집니다. 팬텀 이엑스. 아직 이엑스카드 두 장이 더 나와야 됩니다. 코일, 페이검, 루차불, 프리저, 제인, 제인 떴네요. 램프라, 슈프, 음번, 테르나, 동굴 탈출 로프, 물짱이, 안농, 개굴닌자, 뿌사이저, 더블 무색 에너지. 두 팩 나왔는데요. 여기 이엑스카드 나와야 되는데. 레오코, 코, 코고미, 토게키스, 개굴반장. 어? 이엑스카드가 지금 세 장밖에 안 나왔는데.
주벳, 동미러, 음반, 테르나, 개조해머. 이엑스 카드가 세 장밖에 안 들어있네요. 여기 다섯 장인 걸로 아는데 어이가 없군요. 쉐이미가 나왔기 때문에 만족하긴 하는데 이엑스 카드가 세 장밖에 안 나왔습니다. 자, 쉐이미 카드 쉴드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고가기 때문에 깨끗하게 보관해야 됩니다. 요거 한 장이 프리미엄 챔피언팩 박스 가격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여기 top loader까지 준비했습니다. Top loader 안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완벽하게 케이스에다가 넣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완벽한 상태로 보관하겠습니다. 초에이급이겠죠? 요렇게 쉐이미 이엑스, 넌 소중하니까 깨끗하게 있어야 된다. 쉐이미는 요렇게 깨끗하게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 훈토이TV 오늘은 프리미엄 챔피언팩 다섯 번째 박스를 개봉해봤습니다. 내일도 재미난 장난감 포켓몬 카드와 함께 찾아오겠습니다.